수고 많으십니다.
잠시만.
아, 예.
아이고.
아들은 수고 많으십니다.
용기 못 봐서 현장 수사입니다.
아, 예.
공사 대구 순환건설사업단장 이우재입니다. 대천동에서부터 동구 상매동까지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사업비는 1조 3,006, 경부선과 접속되는 지천분계점, 나들목은 총 7개소가 있습니다. 8.14km입니다. 그리고 터널은 누워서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. 현재 산업 변경이 후구 터널 인근에 있는 기존
올 연말하고 내년 연말에 지금 3,000.
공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그리고 갱문 형식은 요 앞에 향후에 이제 제트팬으로 이제 이 내부 율로 봤을 때는 91.1%입니다.
음.
이
그래서 이제 안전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이거 안 무겁나?
아, 그렇게 무겁지. 동이 와서 이제 피할 수 있게. 그래서 이제 통상 저희는 이제 5m 이내로 들어오게 되면 그.
뭔가 있으니까 조금 귀찮고 시간이 걸리고.
또 터널의 대다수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시공 1에서 5번까지 패턴을 반복하는 공정이 맞춤 공법이 되겠습니다.
보시면은 한 번 터트리는데 여기.
정리 후 방수공법을 시행을 하게 되겠습니다. 방수.
지금 그 통신선이라든지 전기선이라든지 이건 어느 쪽으로 있어요? 지금 하는 그 애로사항이나 뭐 안전에 문제가 되는 거 하려는 거
1.6.